안녕하세요, 캔시입니다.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게 그토록 고대했던 아이폰6 플러스고요. 지금 대충 디자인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기 좀 어려울 것 같고, 보시면 아시겠지만 측면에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이 모서리들도 다 라운드 처리가 돼서 예전에 각진 모습을 좀 탈피를 했고요. 가장 궁금한 게 크기실 텐데, 크기를 어떻게 설명드릴까 하다가 제가 손이 좀 큰 편인데 거의 한 손만한 크기입니다. 이게 실제로 보면 좀 되게 큰데 라고 느껴질 정도로 크기거든요. 이거를 아이폰 5S랑 비교를 하면은 이 정도 크기 차이가 납니다. 이 정도? 이렇게? 상당히 커요. 이 정도 좀 차이가 나고, 보시면 이 전원 버튼이 측면으로 옮겨왔고요. 윗면에 있었죠, 사실은 이렇게 윗면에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요. 그 다음에 카톡티라고 하죠. 카메라가 좀 약간 튀어나온 거. 화면이 커졌기 때문에 웹사이트 이용하시는 분들은 좀 정보량이 더 커졌어요. 더 많은 것들을 이제 표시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놓으면은 한 이 정도쯤에서 잘리거든요. 요 밑에까지 이제 볼 수 있게 됐고요. 제가 다른 모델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이게 5.2인치 엑스페리아 Z3거든요. Z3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 크기 차이를 보입니다. 대충 이렇게 이 정도쯤. 네, iPhone 5, 6를 간단하게 봤고요. 한 이 정도 크기라는 사실. 저는 일반 남성인데 손이 약간 좀 큰 편이거든요. 그래서 물론 인치는 다 나와 있, 아니, 센치는 다 나와 있지만 그냥 눈대중으로 한 이 정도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